지난 강의에서는 2000년도 이후 기술 선도기 첫 번째 시간으로 이 시기 전력산업과 원전산업, 정유산업의 기술개발 노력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 산업별로 기술개발 및 국산화를 위한 R&D의 주체가 달랐다는 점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번 강의에는 2000년도 이후 기술 선도기 두 번째 시간으로 신재생 에너지 분야와 자원개발에 대해 함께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2000년대 이후 이 지구온난화에 따른 기후변화 대응 시책의 일환으로 에너지 정책에서 신재생 에너지 개발과 에너지 소비효율 향상이 더욱 중요해졌습니다. 이에 따라 막대한 연구개발 및 보급 확대 재원이 에너지 자원산업 특별회계에서 지원되었습니다. 에너지 산업의 장기 기술개발 계획을 수립하고 추진하는 일의 중요성이 더욱 커졌습니다. 2008년에는 이 산업자원부 산하 전담기관으로 에너지 자원기술기획평가원이 설립되었고, 이후 유관기관들과 통합되어 확대 개편되었으며 국가에너지 자원기술개발 로드맵 수립도 본격화되었습니다. 이러한 노력에 따른 이 기술적 진전을 평가해 본다면 우선 한국은 이 솔라에너지의 전주기 기술 확보에 성공했습니다. 태양광 산업의 출발점인 폴리실리콘 제조 기술을 보유하게 됨으로써 웨이퍼, 쉘, 모듈로 이어지는 관련 산업의 수직 일관 체제가 자체 기술로 구축되었습니다. 둘째로 수송용 연료전지 분야에서 현대자동차는 도요타와 함께 세계적 선도그룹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가정용 및 유틸리티 보조용 시장에서의 경쟁력은 아직 일본 등 일부 선진국에 미치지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풍력은 아직까지 국제 경쟁력을 갖추지는 못했습니다. 이 국내 시장에서 수입산과 경쟁할 만한 수준까지는 발전했으나 해외 진출은 어려운 상황입니다.
기술 격차를 좁히는 데도 많은 어려움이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기타 신재생 에너지 분야는 아직까지 산업적으로나 기술적으로 의미 있는 발전을 만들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끝으로 에너지 효율 향상 기술 규제는 세계 일류 제품 연구 개발을 위한 촉진제로 작용하여 국산 냉장고, 에어컨, 세탁기 등 가전제품이 세계적인 경쟁력을 갖추는 데 많은 도움이 되기도 하였습니다. 국내 부존자원이 빈약한 한국은 1970년대 1차 석유위기 이후 해외 자원개발법을 제정하고 정부에 주기적으로 기본계획을 수립할 의무를 부여하는 등 해외 자원개발 사업을 국가적 정책과제로 추진해 왔습니다. 제조업 기반의 산업구조를 가지고 있고 주요 자원을 전적으로 수입에 의존하는 한국은 안정적 경제성장을 위해서는 에너지원을 확보하는 문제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정부는 국내 자원산업이 쇠퇴함에 따라 새로운 인재 공급이 거의 단절된 문제점을 극복하기 위해 2007년 제3차 해외 자원개발 기본 계획을 수립했습니다. 이때부터 전문인력 양성사업과 관련 기술개발, 자원공기업의 적극적인 해외 투자로 세계 자원시장에서 한국의 입지를 확보하기 위한 노력이 시작되었습니다. 이후 정부에서도 해외 자원개발은 중점 국책사업의 하나로 추진되었으나 여러 가지 문제로 인하여 많은 어려움에 봉착해 있는 상황입니다. 이 한국 산업계의 기술, 재무, 인허가, 인사, 노무 등 이 해외 사업 경영의 필수적인 제반 핵심 역량이 세계 시장에서 큰 규모의 자원 프로젝트를 주도적으로 추진하기에는 아직 좀 부족한 것이 아니냐라는 평가도 나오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자원개발은 대규모의 자본과 기술을 필요로 하고 실패에 대한 위험도가 큰 분야이기 때문에 압도적인 자본으로 무장한 세계적인 메이저 자원기업들이 지배하는 독과점 구조를 보이고 있는 시장입니다. 특히 이 자원의 탐사와 개발, 생산에 이르는 상류 부문은 기술력이 취약해서 이 세계 수준과 비교하면 뚜렷한 경쟁력을 갖는 분야가 거의 없는 상황입니다.
다만 석유 탐사 기술 분야에서 한국이 개발한 이 물리 탐사 자료의 3D 매핑 기술은 우수성을 인정받아서 세계적인 석유회사인 프랑스 토탈사의 기술을 이전하는 성과를 거두기도 했습니다. 한편 포스코는 2차 전지의 핵심 소재인 리튬 제조 공법을 획기적으로 개선했습니다. 기존 자연 증발 공정으로 최소 수개월이 걸리던 탄산 리튬 제조를 화학 공정을 이용해서 몇 시간으로 단축시켰으며 실증 플랜트를 거쳐서 상업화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 공법이 상업화에 성공한다면 향후 전 세계 리튬 소재 생산 공정을 주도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이 하류 부분은 한국 기업이 비철 금속 산업에서 세계 최고 수준의 제련 기술을 보유하고 업계를 선도하고 있고 당분간은 기술 우위가 지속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이 기업은 기술 개발 사업을 추진하면서 정부의 자금 지원을 받지 않고 독자적으로 해외 첨단 원천 기술을 도입해서 세계 최초로 상업화 전략을 구사했고 성공했습니다. 이는 자원 빈국을 금속 소재 강국으로 변화시킨 대표적인 성공 사례로 경영진의 혁신 마인드와 기술진들의 헌신적인 노력으로 이루어낸 성과로 높게 평가되고 있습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2000년도 이후 기술 선도기 두 번째 시간으로 이 시기 신재생 에너지 분야와 수요 관리 기술, 자원개발 산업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한국이 세계를 선도하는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분야도 있지만 아직 세계 수준에 미치지 못하는 분야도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었습니다. 첫 번째 강의를 통해서 한국의 에너지 산업을 1945년 해방 이후부터 현재까지 개괄적으로 살펴보았습니다. 한국의 에너지 산업에 대한 흥미가 조금 생기셨습니까? 이 한강의 기적으로 불리는 한국의 눈부신 경제성장에는 안정적인 생산을 가능하게 하는 에너지원 공급이 매우 중요한 문제였습니다. 자원 빈국이라는 현실적인 한계를 극복하고자 에너지 효율을 높이고 해외 자원 개발에 나서며 신기술 개발을 통해 에너지 산업을 발전시켜 왔다는 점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 강의부터 본격적으로 에너지 산업을 세분화하여 분야별로 살펴볼 예정입니다. 에너지 산업을 석유, 자원개발, 가스, 전력, 원자력, 신재생에너지, 에너지 수요관리로 세분화하였습니다. 끝으로 에너지 산업과 환경에 대한 주제를 살펴보는 것으로 강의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다음 강의에서는 석유산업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에서 이 석유산업이 차지하는 중요성을 반영하여 2회의 강의를 배정하였습니다. 우선 1945년 해방 이후부터 1990년대까지의 석유산업을 알아보고 이후 강의에는 2000년대 이후의 석유산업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